빙판 위의 전투!
어머, 자기야, 저것 좀 봐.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어?
아, 설마 무서운 거야?
<laughs> 자, 조심해야지. 미끄러워.
빨리 움직여. 어디에 두는지는 알지?
솔직히 인정하마. 네가 세운 계획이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내고 있다. 우리의 지배를 받는 지구인들이 아무것도 모른 채 행복하다는 착각에 빠져 있어.
전 명령을 따를 뿐이죠.
기특하군. 이제 그때가 왔다. 사마귀 로봇 군단을 출동시켜라.
그러죠.
뭘 또 고민해? 자,
고마워. 여긴 너무 추워.
적응하려면 시간이 걸려. 몸 챙겨. 이런. 나와! 당장 피해야 돼!
잠깐만 기다려! 멈춰!
보트를 타고 가자. 빨리 와! 분석기는 포기해!
화석연료 사용량은 줄어들고 있지만 지구 온난화의 속도는 여전한 상태인데요. 과학자들은 최근에 일어난 이상 기후 현상들의 관련성을 연구 중입니다.
좋아 얘들아. 그동안도 잘해줬지만 아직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많아. 해수면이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
그래도 바닷속은 싫어요. 안 들어가. 절대로. 바다보다 추운 데가 나아.
얘들아, 온난화 문제와 관련해서 위성 데이터를 해독해봤어. 이것 봐. 원래 남극 주변엔 따뜻한 바람이 없거든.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변했어.
절대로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야.
아, 시그마의 냄새가 풍기는군.
좋아요. 출발하죠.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우리가 직접 문제를 해결하죠.
아이, 잠깐. 그래, 우주야. 에코팀으로서 너의 그 열정적인 자세는 칭찬할게. 그렇다고 아무 계획도 없이 갈 수는 없어.
계획이요? 우리에겐 지구를 지키자는 계획이 있잖아요. 지구를 위해!
그렇게 나온다면야. 다들 준비됐어?
네!
남극 대륙아, 우리가 간다!
예!
이곳이 온도가 가장 뜨거운 곳이야.
분위기도 가장 뜨거운데요. <laughs>
시그마 펀존?
시그마답지 않게 왜 놀이동산을 만든 걸까요?
궁금해? 그럼 직접 알아봐야지.
좋아, 찬성.
뭐예? 저 배는 우리 소속이 아니잖아.
기다려라, 남극아! 에코팀이 나가시고!
아, 우주야!
본전이다!
안 돼, 태산아!
내가 간다!
전에 우릴 방해했던 꼬마들이야. 당장 본부에 알려.
에휴, 쟤들은 참 한결같다.
둘 다 잘하는 짓이다. 여기 온도는 영하라는 것도 몰라.
아, 미안해.
고의는 아니었어.
<laughs> 우주야, 파이팅 넘치던 자세는 어디로 갔어?
지금 파이팅 넘치게 떨고 있잖아요. 전 안 나가요. 이런 곳에 누가 살겠어요. 여긴 사람이 살 데가 아니야. 그냥 집으로 가요.
이게 있으면 좀 따뜻할 거야.
어?
방한복이야. 내부 보온 기능도 있고 절대 안 추울 거야.
우와, 대박!
이것도 있지. 재충전이 가능한 핫팩이야.
노라, 너 천사야. 우와.
<laughs>
우와, 훨씬 낫다. 좋아, 이제 출발!
천천히 가.
일단 놀이동산에 몰래 잠입해서 운행을 중지시키자.
좋은 생각이군. 그럼 모두 출발!
녀석들 함정인지도 모르고 오다니. 각오해라, 에코팀. 사마귀 로봇 군단이 기다리고 있다.
자, 가자고.
어? 그건 언제 준비했어?
<laughs> 비밀이거든.
다들 괜찮아? 안 다쳤어?
난 괜찮아.
운이 좋았어. 더 이상은 안 떨어져.
태산아, 그만하고 좀 떨어져라.
대장이었어요.
갑자기 왜 멈춘 거지?
큰일이야. 시그마 로봇들이 공격해왔어.
정말이야?
우리가 여기 있는 걸 어떻게 안 거지?
어? 어? 저게 뭐야? 처음 보는 로봇들이잖아. 이거 큰일 났는데? 리오, 너희가 우리를 좀 도와줘야겠어.
지금 갈게.
우주야, 어떻게 된 상황이지?
우리가 함정에 빠진 것 같아요.
잠깐, 시그마가 우리를 일부러 끌어들인 거라고? 무슨 속셈인 걸까?
아무튼 당하고만 있을 순 없어요. 방법을 찾아보죠. 반격해야 해요.
리오, 어디 가는 거야?
이번엔 남극이야.
이봐 거기! 뭐 하려는 거야?
<laughs> 우리가 맡은 일은 다 끝났다. 너흰 여기서 꼼짝 못해. 야, 조심해. 자꾸 까불면 가만 안 둬.
걱정 마요, 대장. 내가
어? 태산아, 내가 맞을 뻔했잖아.
미안해요, 대장.
에코팀이랬나? 내가 이번에 영원히 해체시켜주마.
내가 해볼게. 하! 우리도 공격할 수 있다고!
생각보다 싸움이 길어지겠는데.
우주야!
제법인데 싸울 맛이 나겠어. 좋아, 제대로 붙자고.
뭐 저런 녀석이 다 있어.
야, 나 잡아봐라.
어딜 도망가려고 거기서!
우주야.
네가 우릴 따돌릴 수 있다고 생각해?
애리즈!
어때, 얼얼하지? 지금부터 나랑 상대. 자, 다음은 누가 덤빌래? 거기 너 조심해라.
왜 먼저 시작했어? 이러다가 들키면 어쩌려고?
내가 안 나섰으면 우주가 위험했다고.
아닌데? 아, 그래, 맞아. 큰일 날 뻔했어.
조심해!
아, 난 괜찮아.
저 녀석들 비겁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공격을 해? 어떻게 할까, 우주?
우리도 반격해야지. 리오, 애리즈, 합체할 시간이야.
발차기가 제법이군. <laughs> 하지만 이건 못 피할 거야.
지금까지 상대한 로봇들 중 가장 세. 괜찮아?
나야 멀쩡하지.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신호가 어디서 오는 거지?
어? 말도 안 돼. 물고기였어. 이런 상황의 원인은 딱 하나야.
나도 방금 같은 생각을 했어.
대장, 노라, 어떻게 되고 있어?
걱정하지 마.
배 안의 시스템이 전부 정지됐어. 수동 운행은 가능하니까 적어도 얼어 죽진 않을 거야.
다행이군. 그럼 일단 이 안에서 버텨보자. 배부터 고쳐야 해.
우리 배에 갇힌 거예요?
<laughs> 걱정 마. 그래도 춥진 않잖아. 긍정적으로 생각하자고.
어? 응?